사십 번. He wanted to know. 자, 알고 싶어 했습니다. 뭘? What kind of girl her sister was. 누이가 어떤지. 그리고 누이가 어떤 사람인가. Her father was like. 아버지는 또 어떤가. 그리고 and how long her mother's. 얼마나 오래 전에 엄마가 어떻게 자, blank been dead. 돌아가셨는가. 언제 돌아가셨는가를 자, 알고 싶어 했어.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생겼어. 음, 누이가 어떤가. 음, 누이가 나한테 시, 금야 시집살이 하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죠? 아버지는 어떤가를 알고 싶어 했다는 내용이죠. 수능의 시험 문장이었습니다. 구십칠 년인가 구십팔 년인가 나왔던 수능의 시험 문장이야. 그래서 답은 자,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야. 돌아가셨으니까 언제 돌아가셨겠어? 그 이전에 돌아가셨겠죠? 이 문장은 뭐 알고 싶어하는 것은 과거 문장이죠. 답은 어디로 간다? Had been dead 들어가겠지. 됐어? 음, 그러면서 해석해 봅시다. 그는 알고 싶어 합니다. 몇 형식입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이죠. 그럼 to know가 명사란 건 알겠지? 하지만 다시 준동사니까 know는 타동사다. 자, 동사 다음에 의문사가 나왔어. 무슨 의문문이다? 간접 의문문이다. 그래서 what kind of girl her sister were 여기까지. 간접 의문 알겠죠? 음. 그 다음에 what her father was like. What her father was like. 자, what like 보세요. 자, 문법상 우리가 of 플러스 추상명사나 추상명사, 그 다음에 자, like 플러스 추상명사는 추상명사는 자, 형용사가 된다. 형용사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자, it is of importance야. of importance는 뭘로 만들 수 있다? important. 자, 예를 들어서 it is of 자, 이렇게 importance에서 of 플러스 추상명사를 썼어요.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뭘로 바꿀 수 있다? 형용사. 그래서 tant로 바뀔 수 있어요. important로. 이해되니? 음. 자, 같은 말이 like 플러스 추상명사야. 니네 이거 배웠죠? How is the weather? 자, how is the weather? 날씨가 어떠냐 이 말이지. 같은 문장이 뭐야? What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이렇게 배웠죠? 같은 문장이야. 근데 이게 왜 같아? 자, 평서문으로 바꿔보자. 자, 따라해. The weather is가 앞으로 가겠죠? Is how가 되겠죠? 그러니 안 그러니? The weather is how가 되죠? 이 문장도 the weather is like what이 되겠지. Like 플러스 추상명사 like what은 뭘로 바뀌었을 수 있다? How로 바뀌었을 수 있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자, 봐. 이 문장 봐봐. 이 문장은 뭐야? Her father. 자, her father 아, was like what이란 말이야. 원래가 무슨 말이라고요? Like what. 그래서 의문문을 만드니까 what이 앞으로 가면서 what, 자, her father was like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이 문장이 무슨 의문문이야, 지금? 간접 의문이니까 was가 앞으로 안 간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like what은 뭐라고요? How로 해석이 된다고. 뭐로 해석이 돼? How. 그래서 니네가 이렇게 what like가 나왔으면 그녀의 아버지는 어떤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란 말이야. 어, 모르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what like는 무슨 뜻이라고? How의 뜻이야. 음, 거기서 온 거야. 이런 원리 때문에 온 거야. 이런 원리. 자, 그리고 자, 이것도 간접 의문이야. Know의 목적어로 세 개가 나왔죠. What kind of a girl, 이게 이게 목적 하나. 그다음에 what like 두 개. How long, 얼마나 오래전에 아버, 엄마가 돌아가셨는가. 엄마가 돌아가신 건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죠. 돌아가신 채로 있는가. 이제 had been dead가 되겠죠. 이해됐어? 음, 전체 문장 몇 형식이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 문장이었다. 정리.